법률사무소 보장 강봉성 변호사입니다. 지금 경영인정기보험 관련돼서 모집인들이 주로 얘기하는 경비 처리 방법에 대해서 퇴직금을 얘기합니다. 이분들은 법인 대표를 찾아와서 정관개정을 통해서 퇴직금 내지 뭐 퇴직위로금 규정을 신설한 다음에 어 뭐 불입하고 한 오 년 내지 칠 년 시점에 그 불입 원금의 뭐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됐을 때 중도 해지를 하면 그 중도 해지 환급금 법인 계정으로 들어옵니다. 아, 그러면 그 돈을 이제 대표이사의 뭐 퇴직 위로금으로 처리하면 어, 완벽하게 경비 처리가 된다. 이렇게 지금 어, 판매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실제 예, 대표이사는 근로자가 아니라서 퇴직금 지급 대상이 아닙니다. 다만 이제 퇴직위로금을 줄 수 있는데 어, 세무서가 바보가 아닌 이상 퇴직위로금을 예를 들어서 뭐 오억이다, 뭐 매출액이 뭐 이 법인의 순익이 월 뭐 일, 뭐 매년 일억밖에 안 되는데 퇴직위로금을 오 년치 오억을 준다, 이렇게 지금 했을 때 과연 세무서가 어, 퇴직위로금 지급 규정이 정당하다 해서 어, 탈세 의심을 하지 않을까요? 백 퍼센트 세무조사 내지 탈세 의심을 해서 어, 조사가 들어올 가능성이 농후합니다. 이런 점을 알고 중도 해지에 따른 그 해지환급이 법이 들어오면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입금으로 산정돼서 법인세를 또 부과해야 된다는 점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